안녕하세요, 준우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이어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저는 지금 다이어트를 실행 중이고요. 네, 이게 다이어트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그 식사 하루 세 끼를 다 드셔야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드시는데 저녁은 6시 이후 금식을 하시는 게 다이어트에 가장 도움이 되고요. 네, 6시 이후로 금식을 하시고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한 8시나 9시 일어나시면 적어도 10시간 이후에 식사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적어도 15시간 정도 있다가 마지막 저녁을 드시고 15시간 정도 있다가 식사를 하시면은 좋습니다. 근데 많이 드시지 말고 조금만 드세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드시고 다이어트 운동은요, 그냥 줄넘기 2000개 하시고 스트레칭 꼭 하세요. 네, 그러면은 당신은 언젠가 살이 빠지게 될 것입니다. 저도 지금 그 다이어트 방법을 시행 중이고요. 네, 이상 준이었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세요.